두호남부초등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. 마술사 전효영입니다. 저 오늘 공연 재밌었나요? 많은 친구들이 벌써 댓글을 달아준 것 같은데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오늘 두남에서 마술 봤던 학생인데 마술 재미있었어요. 다음에 또 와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렀어요. 까지 달아줬네요. 오늘 저 봤죠? 저는 두호남부초등학교 일 학년 육 반 누구입니다. 다람쥐 밥도 귀여웠었고 다음에 또 꼭 우리 학교에 와주세요. 오, 감사합니다. 오늘 정말로 재미있었습니다. 네, 이렇게 댓글을 정말 잘 달아주셨네요. 댓글 달아준 친구에게 다시 한 번 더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요, 우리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도 댓글을 마구마구마구 한번 달아주세요. 일 등을 추첨하여서 선생님이 직접 사용하는 마술 도구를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먼저 접한 두호남부초등학교 친구들이 있다면 본인의 친구들에게도 조금 알려주세요. 댓글이 많이 달릴수록 선생님이, 마술사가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